누가 벗이 있는데 한밤중에 그 벗을 찾아가 이렇게 말하였다고 하자. 여보게, 빵 세 개만 구워주게. 내 벗이 길을 가다가 나에게 들렀는데 내놓을 것이 없네. 그러면 그 사람이 안에서 나를 괴롭히지 말게. 벌써 문을 닫아 걸고 아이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네. 그러니 지금 일어나서 건네줄 수 없네 하고 대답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사람이 벗이라는 이유 때문에 일어나서 빵을 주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그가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다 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어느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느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네, 바깥에 있는 우리 교우들도 반갑습니다. 저는 요즘 올해 특별히 긴 여정을 마치고 있습니다. 아, 칠월 팔일 날 아프리카 잠비아 그 신학교도 짓고 초등학교, 중고등학교도 짓고 또 피정집도 짓느냐고 사십 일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잠비아에서 구월 초에 들어와갖고 또 우리 직원들 어, 이 년에 한 번씩 여행을, 세계 여행을 다니는데 코로나 때문에 삼 년을 못 갔어요. 그래서 사 년 만에 남미, 칠레, 볼리비아, 아, 페루, 그 다음에 아르헨티나, 브라질을 들러서 지난주 목요일 날 어, 귀국을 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귀국을 했는데 비행기를 십팔 일 동안 열여덟 번을 탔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 비행기 탄 거예요. 하루에 한 번. 근데 다른 때는 제가 시차를 많이 못 느꼈는데 이번에는 시차를 느끼겠더라고. 밤에는 못 자고 낮에는 졸리고 그래서 비몽사몽 이렇게 했는데 음, 또 우리 배은하 신부님께서 강론을 좀 하라고 그래갖고 또 하늘 같은 선배님이 강론하라고 그래갖고 아, 내가 지금 비몽사몽하고 있다라고 차마 말씀을 못 드리고 이렇게 수명하는 마음으로 아, 준비를 했습니다. 이 말 저 말 할까 하다가 아주 이 멍에목 성지라는 곳이 최양업 신부님에게는 특별한 곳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많이 다니면서 최양업 신부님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최양업 신부님 편지 안에 몇 구절 너무나 감동적인 구절이 있어서 여러분들하고 좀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담당하는 그러한 공소, 즉 교우촌이 자그만치 백이십칠 개나 되고 그러한 촌락에서 세례명을 가진 이들을 다 합하면 오천구백삼십육 명이나 됩니다. 그러니까 육천 명, 전국에 육천 명 교우들을 데리고 있었죠. 한 공소에 고해자가 사십 명 내지 오십 명이 있어도 그들 모두 신자에게 하루 안에 고해성사를 다 집전해 주어야 합니다. 그 반면에 고해자가 두 명이나 세 명밖에 없는 공소에서도 다음날 미사를 봉헌하고 신자들에게 성체를 배령해 줘야 하기 때문에 하루를 묵어야 합니다. 저는 밤에만 외교인들 모르게 교우촌에 도착하여야 하고 한밤중에 공소 순회 모든 것을 끝마치고 새벽동이 트기 전에 그곳을 떠나야 합니다. 그러니까 신부님은 장마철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전국을 다녔어요. 전국을. 그렇게 십일 년 반 동안 다니시다가 결국은 길에서 지난 지금 문경 있는 데서 세상을 떠나시죠. 그 정도 다니면은 저는 아마 한 일 년 만에 죽었을 거예요. 일 년 만에. 그렇게 다녔다면은 그렇게 다니지도 못했겠지만은 제가 아프리카하고 남미하고 전 또 다음 주에 미국을 또 갔다 와야 돼요. 거기 또 생태마을이 하나 있어갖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비행기를 타고 미국을 갔다 와야 되는데 요것만 해도 정말로 밤인지 낮인지 모르는데 신부님은 밤에 들어가갖고 새벽에 나와갖고 낮에 걷고 쪽잠을 주무시고 그렇게 십일 년 반 동안을 하셨어요. 지치지도 않고 또 어, 장마철에는 교우들을 위해서 천주가사, 교리 이런 걸 다 한글로 번역하시고 정말 우리는 위대한 제이 대째 신부님을 모시고 살고 있고 또 이 희망의 순례자 여러분들은 이 신부님의 이 기가 막힌 신앙심, 영성을 살리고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지치지 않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신부님이 여덟 번째 쓰신 편지가 있어요. 절골이라고. 여기에 멍에목 얘기가 나옵니다. 조금 여러분들하고 읽으면서 묵상을 했으면 좋겠어요.
조씨라는 매우 지체 높은 양반이 입교한 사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는 천주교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들은 적은 있으나 그때는 천주교를 한낱 지극히 사악하고 반란을 선동하는 종교로만 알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을에서 멀지 않은 충청도 보은지방의 멍에목이라는 한 산골에 천주교 신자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양반이 신자들이 사는 근처 골짜기에 살고 싶어서 집을 지으려고 그곳에 왔습니다. 그때 마침 우연히 신자들 마음이 몽땅 화재로 타버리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조씨는, 조씨는 즉시 그 마을에 가서 화재를 당한 신자들을 위로하였습니다. 그런데 조씨가 보기에 신자들은 조금도 근심하거나 마음이 동요하는 빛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재난을 당하고서도 신자들이 평안한 낯으로 태연하게 있는 것을 본 조씨는 매우 이상하게 여기며 탄복하였습니다. 그는 신자들이 왜 그러한지 그 이유가 몹시 궁금하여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자들에게 물었더니 신자들은 양반이 질문한 까닭에 평민이 대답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여러 가지 말로 대답은 하였으나 신앙에 대한 것만큼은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대답이 신통치 않았습니다. 조씨는 도무지 납득을 할 수가 없어서 마음속으로 이 사람들이 무슨 도를 믿는구나 하고 눈치챘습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화재를 당하고도 그렇게 태어날 수가 없을 것으로 생각하고 다시 꼬치꼬치 캐물었습니다. 그때서야 신자들은 어쩔 수 없이 실토를 하고 말았습니다. 과연 우리는 천주교를 믿습니다. 우리는 좋은 일이나 궂은 일이나 모든 일은 하느님 뜻에 따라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극히 좋으신 하느님께 항상 의탁하며 그분의 측량할 수 없는 안배를 칭송할 뿐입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조씨가 그 말을 듣고서 크게 기뻐하며 만족하여 곧 천주교를 믿기로 결심하고 기도문과 교리문답을 배우며 천주교의 법규를 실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넘어야 할 태산이 너무나 험준했고 깨트려야 할 삼 장벽이 너무나 두터웠습니다. 그는 조상들의 위패를 많이 모시고 있었고 친척들과 친지들도 많았습니다. 그는 이 모든 것에서 떠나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최후의 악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모든 것을 버리고 오직 하느님만을 섬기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우선 온 집안 식구들은 이런 핑계 저런 구실을 대어 여러 곳에 분산시키고 나서 자기는 산골에 지은 그 집에 혼자 남았습니다.
그리고 밤중에 몇몇 신자들을 데리고 자기가 전에 살던 집에 갔습니다. 그리고 외계인들이 보기에 우연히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믿게끔 꾸미고 그 집과 우상들을 불질러 버렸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잠깐 머물렀어요. 이 장면에서 하느님을 믿기 위해서 자기가 사는 그 좋은 기와집을 불질러 버렸어. 위패까지 싹 다 불질러 버렸어. 그러니까 모든 것하고 하느님을 바꾸, 바꿨던 거죠. 온 우주의 아버지 하느님하고 과연 나는 정말 이 세상에서 누리고 있는 많은 것들하고 모든 걸 다 버리고 하느님하고 바꾸고 살고 있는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뭐 우리 우리 김상우 신부님, 김상수 하수가 아니라 상수라고 했는데 <clears throat> 김상수 어, 신부님이 뭐 유명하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그 유명한 그러한 것들을 내가 다 내려놓을 수 있는가, 그런 생각 많이 해봐요. 저는 사실은 교우들하고 밥을 잘 안 먹어요. 오늘도 우리 이제 배신부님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이 기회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성지순례를 와도 그 성지에서 제가 밥을 못 먹어요. 왜냐하면 교우들이 와서 하도 만져갖고 일어나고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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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면 밥 시간이 끝나요. 그리고 항상 배고프게 이렇게 있다가 꼭 집으로 돌아가는데, 그래서 식당에 가서 우리 직원들하고 먹으면은 우리 직원들은 나를 안 만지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많은 것들을 누리고 있는데 이 양반은 양반의 지위 모든 걸 버리고 하느님을 바꾼 거지, 하느님하고. 그러고 나서 조씨는 마치 실성한 것처럼 꾸미고 미친 거죠. 사회생활을 떠나 친척들과 친구들과의 교제를 모두 끊어버렸습니다. 하느님을 믿기 위해서 가족도 친척도 모든 걸 다 버렸던 거죠. 그리고 나는 이제부터 이 세상에서 죽은 사람이나 진배 없게 되었으니 여러분들도 모두 죽은 사람으로 간주해 주시고 주시오 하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교우촌에 가서 조씨에게 바오로라는 이 멍에목에 와갖고 바오로라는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바오로 사도가 처음에는 그리스도교를 박해하였으나 개종하여 주님의 사도가 되고 특히 이방인들을 가르친 뛰어난 스승이 되셨습니다. 당신도 온 집안과 친지들 중에 가능한 사람들에게는 천주교 교리를 가르치십시오 하고 책임지었습니다.
여기 동생 얘기가 나오는데 동생 얘기는 좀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는 주추놓고 나는 세우고 최양업 신부님이 쓰신 편지예요. 이 책을 정말로 한 열 번은 읽으셔야 돼. 열 번은 읽으셔야지 예, 여러분들이 최양업 신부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동생이 형 배교를 위해서 팔 일 동안 단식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동생을 살리려고 어, 내가 그 멍에목, 내가 멍에목에 가지 않기를 내가 원하는 것이냐? 그러면 내가 그리로 안 갈 터이니 안심하여라. 어서 일어나 음식을 먹고 기운을 차려 목숨을 회복하여라고 타일렀습니다. 사악한 동생은 되살아나기는 했으나 자기의 먼저 뻗, 먼저 번 계략이 아무런 소득도 없이 수포로 돌아갔음을 알고서 자기 형을 입교시킨 신자분들한테 분풀이를 하였습니다. 그러고서 그는 신자들에게 극단적인 악으로 엄포를 놓았습니다. 나는 포졸들을 불러 너희를 몽땅 잡아 결박하여 감옥으로 끌고 가도록 고발하겠다고 협박하였습니다. 그래야 신자들은 애써 농사 시작하였던 농사일을 팽개쳐버리고 공소집을 헐고 다른 곳으로 피신하여 이 멍에목을 포기하고 다른 곳으로 피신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또다시 참혹한 궁핍 속에 빠졌습니다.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느님을 포기하지 않고 하느님을 버리지 않았던 우리 신앙 성조들 조바오로, 또 그들을 십일 년 반 동안 모든 걸 걸어서 바쳤던 최양업 토마스 신부님을 우리는 모시고 사는 정말로 행복한 후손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로 어, 좀 그런 내가 대단한 신앙의 후예라는 거 어, 좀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강론 준비를 하다가 월, 이 조바오로 어, 이분 얘기를 하려고 그러다가 요거는 제가 늘 하는 얘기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음, 유월 이일 날 제 얘기, 제 얘기 천구백칠십구 년 유월 이일 날 지금으로부터 사십육 년 전 얘기입니다. 유월 이일 날 토요일이에요. 아침에 일어나고 학교를 가려고 그러는데 교복을 입으려고 그러는데 교복을 못 입겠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팔이 교복으로 안 들어가는 거예요. 팔이. 그리고 교복 바지를 입으려고 그러는데 교복 바지를 입어야 되는 다리가 구부러져야 되는데 다리가 안 구부러지는 거예요.
아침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 팔이 이게 밥으로 이 팔이 굳어갖고 밥을 못 먹겠는 거야. 밥을. 보니까 팔다리가 다 굳은 거예요. 팔다리가 다 굳어갖고 그날부터 누워서 먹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어머니가 내가 성당 나가는 거를 극도로 반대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가 뭘로 뒤집어 씌웠느냐 하면은 저거 절 나가다가 성당 나가고 생긴 병이라고. 근데 그때 저는 성당 나가는 게 너무 좋았어요. 성당 다니는 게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육 개월 동안 누워있다가 조금 걸어 다닐 수가 있을 때 성당에 갔는데 성당에 앉아있는데 여기가 내 집 같더라고요. 그렇게 편안하고 좋더라고요. 아, 여기가 내 집인가 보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성당에서 거의 살았어요. 어떤 때는 성당에서 자다가 성당 문 잠긴 것도 모르고 계속 잔 거예요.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면 성당이야. 그러니까 성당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때부터 내가 신부가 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육 개월 동안 이제 몸이 아프면서 솔잎으로 어머니 아버지가 찜질을 해주고 누나가 다니던 회사를 관두고 나를 간호해 줬는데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간호를 해줬어요. 얼마나 귀하게 막내 아들인데 그 똑똑하고 쾌활하고 활발한 아들이 누워서 먹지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니까 부모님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어요. 근데 그 통증이라는 거는 아무리 안타까운 눈으로 부모님이 바라봐줘도 그 통증을 견디는 건 결국은 나더라고요. 날밤을 새면서 통증을 견디는 건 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프고 고통스러운 거를 부모님이 느끼기는 하지만 그거를 견뎌내는 건 결국은 나더라고요. 내가 아픈 걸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나야. 근데 처음에 섭섭했어요. 어머니 아버지한테도. 가끔 특히 우리 어, 아버지는 안 그러셨는데 어머니는 좀 다혈질이라 속상하면 때리기도 했어. 왜 아프고 성당 나가갖고 병을 끌고 들어왔느냐고. 그럴 땐 되게 섭섭하더라고요. 어, 난 이렇게 아픈데 이렇게 나를 구박을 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이 세상에서 내 처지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나밖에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밖에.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뭐, 뭐 그 사연을 얘기하자면 끝도 없지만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너무 아파요. 신학교를 가고 싶은데 몸이 너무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공부는 해야 되고 신학교 가야 되니까 공부는 해야 되고 어, 일 학기 내내 삼 개월 내내 한마디도 안 했어요. 학교 가서도 친구들하고도 한마디도 안 하고 집에 가서도 한마디도 안 하고 성당 가서도 그렇게 말 잘하는 내가 한마디도 안 했어요. 근데 너무너무 놀라운 사실을 제가 하나 발견했어요. 내가 한마디도 안 한 걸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누구만 알아? 나만 알더라고, 나만. 그래서 야, 이 세상에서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나를 가장 잘 보듬을 사람은 나구나. 그리고 내 행복, 내 삶, 이걸 남한테 의탁해서는 안 되겠구나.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지, 내 아들이 아니고 내 부모가 아니고 내 형제가 아니야. 심지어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아내, 사랑하는 남편도 내 마음을 속속들이 알기는 불가능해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런 삶을 살면서 남한테 섭섭한 게 없어요. 나를 이해해주지 못한다고, 내가 하는 일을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섭섭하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 나름대로의 삶을 살아가다가 그냥 사는 거야. 그리고 공감하고 동감하는 거지, 나를 보듬어 안아줄 수 있는 첫 번째 사람은 바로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면서 삶을 살다가 주위에 섭섭한 게 있다면 그때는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야. 주위 사람의 문제가 아니야. 내가 나를 단단하게 수련하거나 나에게 잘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까 신부님도 오늘 나 자신을 위해서 미사 봉헌하자 그러고, 아까도 미사 예물 중에 신부님이 깜짝 놀라면서 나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미사 넣는 거 깜짝 놀라셨는데, 결국은 내가 충만해야지, 내가 가득 차야지 이걸 퍼내줄 수가 있어요.
내가 충만하지 않고 내가 가득 차 있지 않는데 이걸 어떻게 퍼내줘요? 그래서 우리 희망의 순례자 여러분들, 오늘 이후부터 남한테, 남이라는 건 여긴 남편도 남이고 부모도 남이고 자식도 남이에요. 예. 결국은 나를 보듬어 안아주고 끌어안아줄 수 있는 건 나라는 거. 저는 가끔 어, 요즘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제가 이렇게 인생을 살, 살아오면서 참 열심히 살았구나. 창현아, 너 기특하다. 너 훌륭하다. 이번에도 남미 여행이 참 좋았어요. 남미 여행이 참 좋았는데 그 남미 여행을 하면서도 제가 계획을 해갖고 제가 우리 직원들한테 다 보여주고 싶어서 그랬던 거예요. 그럼 막 직원들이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막 어쩔 줄 몰라 해야 되잖아요. 미국에 있는 교우들도 좀 데리고 갔는데 다 그래야 되는데 돈도 내 돈으로 다 쓰고, 어, 오히려 내 돈 더 많이 들어가고 뭐 천 달러 막 이천 달러 더 들어가고 뭐 이 가이드 팁들도 다 내 돈으로 주고 그랬는데도 하나도 안 섭섭하더라고요. 왜? 내가 좋아서 한 일이니까. 공치사 받으려고 한 일이 아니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신앙생활하면서 앞으로 인생을 살면서 결국은 나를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도 나고 나를 가장 잘 끌어안을 사람도 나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런 마음으로 생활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